우리 서로 좌우에 있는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형제들 자매들과 함께 인사하면서 우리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렇게 인사해 볼까요? 우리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우리 동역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이렇게 기도하고 아, 인사하고 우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저희는 한 형제 안에 있는 형제 자매로서 함께 천국까지 가는 성도인 줄을 우리 여러분도 아시고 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살면서 언제가 가장 힘들고 하십니까? 어, 어린 제가 감히 이야기하지만 어, 저는 살면서 억울할 때가 가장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뭐 육체적으로 외부에서 오는 힘듦이나 좀 일적으로 오는 조금 괴로움들은 그나마 조금 견디면서 인내하면서 좀 살아갈 수 있었지만 어, 제가 어릴 적부터 항상 울었던 것이 딴 데는 다 안 울었는데 어, 억울할 때는 항상 이 답답해서 말은 못하고 항상 울었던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내 잘못이 아닌데 내 잘못처럼 혼나거나 아니면 분명히 동생이 잘못했는데 부모님은 뭐 나를 오빠라고 나를 혼낸다던가 뭐 또는 분명히 제가 이제 동네 형한테 물건을 소중한 물건을 빼앗겨 와서 부모님께 이 억울함을 <laughs> 토로했는데 부모님은 너의 잘못이야 라고 하면서 오히려 도와주지 않을 때 억울하다 보니까 어, 마음이 너무 답답하고 이거에 대해서는 항변은 못하고 눈물만 흘렸던 것 같습니다. 아마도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조금 억울하고 힘든 일이 있을 때 많이 힘들지 않을까, 무엇보다 힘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그럼 더 나아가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힘들 때는 과연 언제일까요? 언제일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어, 방금 말한 거와 크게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어, 아마도 우리가 힘들고 지치고 우리가 고난이 있을 때 우리가 억울한 일을 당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전혀 이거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시지 않는 것 같거나 또는 아무것도 뭔가 우리에게 해주지 않는 것 같거나 어, 적어도 우리 옆에 있어줬으면 좋겠는데 그러한 것 같지 않을 때 가장 힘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뭐 이것을 제 개인적인 이야기를 더 하지 않아도 여러분들 스스로도 많이 경험하셨을 테고 많이 느끼셨을 거라 믿습니다. 어, 성경 속 많은 인물들도 이러한 억울한 일을 많이 경험했습니다. 그들도 고난 가운데 살았고 많이 억울한 가운데 살았습니다. 이 억울한 사람들의 마음을 가장 잘 드러내주는 성경이 어, 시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시편에서도 많은 저자들이 아, 주님 저 너무 힘듭니다. 주님 저 너무 힘들어요 라고 하는 토로하는 기도가 상당히 많은 부분 드러나고 있습니다. 억울함 속에서 주님 저 좀 도와주세요. 주님 제 억울함 좀 풀어주세요. 주님 얼굴을 돌리지 마세요 라고 하는 기도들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히브리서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어렵고 고난당하고 자신의 신앙을 포기하고 싶은 사람들을 향해 히브리서 저자가 외치고 있는 본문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이러한 어려움 상황에 처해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권면하고 다그치고 다시 다시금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의 길을 초청하고 걸어가라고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 함께 본문 말씀을 나누면서 우리 또한 이 제자도, 제자의 길을 감으로써 본향을 향해 갈 때 우리의 힘듦, 고난, 억울함 순간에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고 우리가 어떠한 것을 할 수 있는지 우리가 잘 살펴보고 우리의 삶에 잘 적용하면서 저 천국 가는 그날까지 함께 우리의 힘듦을 이겨내, 이겨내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 잘 이해하려면 어, 이 히브리서의 어, 어떤 배경 같은 거를 조금 잘 이해할 필요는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간략하게 잠깐 우리 이야기하고 넘어가고자 하는데, 히브리서는 어, 많은 학자들도 어려워하는 말씀이고 저 또한 기도 중에 이 본문을 준비하면서 당당하게 아, 이 본문 해야겠다라고 생각했지만 실제로 말씀을 피고 하는 순간 하나님 많이 원망하고 왜 이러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을까 많이 원망하고 했던 것 같습니다. 너무나도 어려웠던 말씀인 것 같습니다. 어, 어쨌든 이 히브리서 저자는 어, 알 수 없습니다. 그 누구도 모른다고 하고 있고, 하지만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 히브리서가 누구를 향해 쓰여 있고 왜 쓰였는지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저자와 마찬가지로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대부분의 학자들이 주장하는 것은 히브리서 안에 여러 가지 내용상 당시 유대교에서 어, 교회로 개종한 사람들, 유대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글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막 믿기 시작한 사람들, 또는 이제 저 천국을 향해 이제 걸음질을 다름질 출발한 사람들을 위한 글이었, 글이었고, 더 나아가서 고난을 힘들어하는 사람을 위한 글이었다는 것입니다. 어, 또 당시 우리 상황적인 시기를 살펴보면 어, 전 칠십 년, 주 칠십 년 전에 쓰였던 글이라고 다들 추측하는데, 이 시기에는 로마가 교회를 조금씩 핍박하기 시작하던 때였습니다. 더 나아가서 유대교도 여전히 이 교회 다니는 사람들을 똑같이 핍박하기, 핍박하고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은 아, 진짜 제자도 이제 못 가겠다, 이, 이 교회의 길을 못 가겠다 포기하고 다시 유대교로, 다시 원래 믿던 것으로 돌아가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유대교로 다시 돌아가면 교회보다는 조금 더 안정적이고 그나마 로마에서도 인정해주고 조금 더 좋은 삶, 안정적인 삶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어, 더 나아가서 학문적인 의심 또한 이들에겐 존재했습니다.
어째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어째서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의 죄를 씻을 수 있는가에 대한 의문점들이 이 유대 그리스도인들 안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저자는 처음부터 시작해서 천사, 모세, 여호수아, 뭐 아론부터 시작해서 성막, 제자, 제사, 뭐 율법 이런 것들 하나씩 열거하면서 이것보다 우월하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다. 이것을 완성시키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라고 이야기하고 선포하고 있고 구약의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로 귀결되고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인물보다 높고 우월하며 모든 제사제도, 율법, 성막의 완성이시고 그는 완전한 하나님이시며 완전한 인간이시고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오셔서 자신을 마지막 희생제사로 구약을 완성하셨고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드디어 이르게 됩니다. 이제 저자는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그 길을 포기하지 말고 나아갈 것을 선포하고 이야기합니다. 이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 포기하지 말고 모든 것이 완성이시고 완전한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을 쫓아 본향까지 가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한 절씩 살펴보면서 이것을 살펴보고 여러분의 삶 속에서 잘 적용하며 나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로 믿음의 증인들을 바라보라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우리 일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첫 번째로 믿음을, 믿음의 증인들을 먼저 바라보라고 히브리서 저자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무수히 많은 믿음의 증인들이 있습니다. 믿음의 본을 보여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제 히브리서 십일 장에 등장하는 여러 이제 구약의 인물들인데 믿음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이 사람들에서 어떠한 증거를 얻었는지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체, 실상이라고 이야기하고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먼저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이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있음을, 하나님이 실체하심을 증거를 얻었다는 것입니다. 어떠한 것이 있습니까? 먼저 아벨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아벨은 믿음을 통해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고, 그 다음에 에녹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얻었고, 노아의 믿음을 통해서 의의 상속자라고 하는 증거를 얻었습니다.
뭐 이 외에 여러 인물들도 각자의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증거를 얻게 받게 되었습니다. 이들의 믿음은 결코 가볍지 않았고 이들의 믿음의 과정 또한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아벨은 이 믿음 때문에 자신의 형인 가인에게 죽임을 당하게 되었고, 노아는 이 믿음 때문에 사람들에게 무수히 많은 비난과 조롱거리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었습니까? 결국 이들이 믿는 것은 옳은 것이었고 그들은 결국 그 믿음으로 인해서 본향까지, 우리의 천국까지, 하나님 나라까지 걸어가게 되었습니다. 또한 그 결과는 이제 우리가, 우리가 보고 그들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들의 믿음을 바라보고 이들의 삶을 바라보고 이들이 어떠한 고난이 있는지 바라보고 우리의 믿음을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오늘 말씀에서 말하고 있는 우리에게 있는 이 무거운 것, 얽매이기 쉬운 죄들을 어떻게 믿음의 선진들은 벗어버렸는지, 거기서 어떻게 인내하면서 그 고난을 참아가면서 그들의 경주를 완주했는지 살펴보면서 본향을 향한 우리의 믿음 또한 잘 인내하고 지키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두 번째로 믿음의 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 절 말씀을 함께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절 말씀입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우리 아까 히브리서는 어떠한 분으로 귀결된다고 이야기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귀결된다고 함께 이야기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완성된다고 이야기 나눴습니다. 믿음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우리가 앞서 봤던 그 믿음의 수많은 선진들은 결국 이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완성되고 귀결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은 모든 민원의 믿음의 근원이시고 믿음을 완성하신 분이십니다. 저자는 더 나아가서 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자, 바라봐야 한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바라보자라고 하는 헬라어는 아포라오라고 하는데, 아포라오라고 하는데 이것의 의미는 주의 깊게 생각하다라고 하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그냥 바라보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만 오직 바라봐야 하고 그분이 어떠한 일을 행하셨는지 봐야 하고 그분이 어떠한 일을 행하셨는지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 눈을 다른 곳에 돌리지 말고 그분을 쫓아 계속해서 우리의 걸음을 본향까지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주이신 그리스도는 자신 앞에 있는 놓여진 이 부끄러움, 이 어려움들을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그는 십자가를 참으셨고 부끄러움을 인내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러한 부끄러움과 고난을 참으셨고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 앞에 있는, 그 이후에 있는 무한한 영광과 무한한 기쁨을 바라보셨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일 장 삼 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우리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로서 이 믿음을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얻으신 이 충만한 기쁨 그리고 무한한 영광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연합되어서 함께 그 기쁨을 누리고 영광을 같이 누리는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될, 그렇게 할 수 있을, 그렇게 해야 될 것은 우리가 인내하고 견디고 그 고난을 견디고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또한 이 경주 앞에 놓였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선진들만 경주 앞에 경주하고 달림, 다름질한 것이 아니고 여러분들 또한, 또한 우리 또한 이 경주 앞에 놓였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똑같이 본향을 향해 가라, 가, 경주하는 사람들입니다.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 가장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약점은 어, 안주하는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처음 만났던 그 예수님의 그 달콤함, 처음 만났던 그 예수님만을 기억하고 더 이상 우리의 신앙을 노력으로 더 깊이 만들려고 하지 않고 더 성숙하게 만들려고 하지 않는 시도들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신앙을 한 걸음 한 걸음 더 성숙하게, 더 깊이 저 본향을 향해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뭐 많습니다. <laughs> 뭐 우리가 성경을 읽어도 되고 우리가 기도로서 매일 묵상을 해도 되고 우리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섬기기도 하고 자신 없으면 교회에서 운영되는 모든 것들을 함께 섬기고 함께 그 공동체 안에서 누리고 우리의 신앙을 성숙하고 깊이 만들어가면 되는 것입니다. 바울과 많은 이 신약의 사람들은 이 그리스도 신앙의 삶을 경주에 비유했습니다. 마라톤이든 백 미터 달리기든 우리가 달리는 것을 생각해 볼 때 그때 많이 주어지는 어려움들이 존재합니다. 뭐 외적으로는 뭐 바람이 우리를 방해할 수도 있고 또한 언덕에 있을 수도 있고 많은 무수한 장애물들이 깔려 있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내적으로는 우리 안에 체력이 문제가 될 수도 있고 우리가 뛰면서 오는 고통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힘듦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운동선수들은 그때의 힘듦을 그리고 그때의 어려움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포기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고통스럽고 바람이 세게 부는 것을 이겨내어서 완주했을 때의 그 큰 기쁨, 그때 얻어지는 그 영광들을 바라보고 인내하면서 달려간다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본향을 향해 놓여진 우리의 길에는 어려움과 고난들이 반드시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당장의 어려움과 고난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이후에 누릴 영광과 큰 기쁨을 바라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살펴본 믿음의 선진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또한 그렇게 했습니다. 고난과 역경을 인내하고 견딘 후 완주한다면, 포기하지 않고 완주한다면 우리에게 올 기쁨과 영광은 이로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또한 이후에 히브리서 말씀은 재밌게 이야기합니다. 이 고난을 통해서, 우리에게 오는 이 고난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은 더욱 성숙해지고 우리가 결국 이것을 통해서 완주할 수 있게끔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이 고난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이 성장한다는 것입니다. 저자는 칠 절에서 십일 절까지 이 고난의 의의에 대해서 세 가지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칠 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친아들이기 때문에, 두 번째로 십 절에서 거룩하심에 참여하기 위해서, 마지막으로 십일 절에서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은 이제 다들 이제 자녀가 있으시고 또한 자녀로서 이렇게 어, 이렇게 큰 시간을 많이 보낸 경험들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 부모님들이 왜 자녀들을 훈계합니까? 어, 어, 자녀들이 잘못되라고 훈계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다들 자녀들이 잘 자라고 바르게 자라고 옳게 자라기를 바라는 마음 때문입니다. 그 훈계와 어려움 때문에 그 아이의 마음은 힘들 수도 있고 찢어지게 아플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통해서 그 아이는 더 성숙해지고 더 깊은 사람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 또한 우리에게 이렇게 고난으로 우리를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한 걸음 더 나아갈 때에 우리는 더 성숙해지고 우리의 신앙은 더욱 깊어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함에 참여하게 되고, 이 거룩함에 참여함으로써 우리는 더 힘을 얻게 되고 이를 통해서 결국 하늘나라까지 완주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완주하게 되면 의와 평강의 열매인 의의 상급을 받을 수 있게끔 한다는 것입니다. 바울 또한 똑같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바울 또한 마찬가지로 우리의 인생을, 우리의 신앙의 삶을 경주에 비교, 경주에 비유하면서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다른 박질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완주했을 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큰 상이 있을 거라고 분명히 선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의 삶에는 참으로 놀랍고 그리고 재밌게도 쉬운 게 아니라 고난과 어려움들이 존재합니다.
그 속에는 분명 반드시 억울한 일도 존재하고 그 믿음으로 인해서 세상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고 또는 비방받고 조롱받는 일들이 수두룩합니다. 더 나아가서 그들은 우리에게 직접적으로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어디 있냐? 눈에 보이지 않는데 도대체 어디 있냐? 차라리 그것을 보는 것보다 차라리 지금 우리의 눈에 보이는 것, 누릴 수 있는 것을 우리 세상에서 누리며 행복하게 살자. 우리를 향해 자꾸 이야기합니다. 더 나아가서 그렇게 하지 않으면 너에게 불이익 줄 거야, 불이익 줄 거야 라고 이야기해도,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오늘 히브리서 수신자들 또한 이러한 고난과 그리고 유혹 가운데 세상에서 조금 더 편하게 살고자 하는 이런 유혹 가운데 있었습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그러한 사람들에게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를 향해서 선포하고 요청하고 돌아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당장의 고난과 힘듦을 바라보지 말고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을 바라보고 이 믿음을 완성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자 라고 선포하고, 이들도 어렵고 분명히 힘들었지만 그래도 인내하고 끝까지 성공하실, 성공한 것을 보지 않았느냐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요청받는 것에 끝나지 않고 한 걸음 더 나가야 합니다. 더 이상 여기서 머무르지 말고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는 것은 이제는 우리가 믿음의 선진들처럼 믿음의 본을 보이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린 신앙을 벗어나서 이제는 어른의 신앙으로, 고난을 통해서 더욱 성숙한 신앙을 통해서 내 옆에 힘들어하고 이 믿음을 포기하고 싶은 사람들을 다시 히브리서 저자처럼 초청하고 요청하고 권면해서 함께 가자고, 함께 일어자, 일어, 일어나자고, 함께 저곳을 향해 나아가자고 초청하고 도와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십이 절 히브리서 십이 장 십이 절 십삼 절에는 이렇게 요청하고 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여러분들 또한 옆에 있는 성도들, 내 형제 자매들에게 이렇게 요청하고 선포하기를 소망합니다. 같이 함께 가자. 이것이 진짜 있고 참 진리이고 이것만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것이고 우리가 살아가야 할 진짜 목적이야. 이곳에 우리가 인내하고 견디고 이 고난을 참고 나아가면 그곳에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누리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큰 기쁨이 있고 무한한 영광이 존재해. 우리 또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그것을 함께 누릴 수 있어 라고 초청하고 요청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초청하십시오. 권면하십시오. 이것이 우리의 제자도이자 우리가 가야 할 길입니다. 여러분 앞에 있는 놓여진 이 경주를 꼭 인내로서 완주하고 더 나아가 힘들고 지친 사람들에게 믿음의 본을 보여주고 완주하게끔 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 한 곡 하시고 우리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